오늘은 저희가 저번에 이 그림자 복도를 했죠? 했는데 엔딩을 못 봤어요. 아니, 장차 다섯 시간 반을 했는데 어떻게 엔딩을 못 볼 수가 있죠? 전에 건 잊어주시고요. 이번이 제대로 인사를 한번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깔끔하게 엔딩 보고 깔끔하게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림자 복도라는 게임이고 이 의문의 이 방을 탈출하는 게임이에요. 단순, 단순하게 왼쪽 밑에 보시면은 다섯 개의 저 보석을 찾아서 밖에 오는 것 같은데? 아! 아까 일로 갔나?
응, 응, 응.
아, 왜 얘 초장부터 지키고 있냐 얘는?
아, 그러게. 원래 이랬나?
야, 쟤 뭐야? 저 뭐야?
아!
아, 어떡해!
왔어! 왔어!
아우, 계속 따라오는데? 아우, 어떡하지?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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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워.
아,
아니, 아, 저 어떻게 가야 되는 거야?
아니 뭐 초장부터 이렇게 지키, 아니 초장부터 이렇게 지키고 있어. 뛰어, 저리 뛰어! 아! 길이 없잖아 거기는. 아, 어디 있어 어디? 아! 바로 앞에 있어, 바로 앞에!
뛰었다, 뛰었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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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어떡해! 아, 어떡하지?
아! 아!
아, 문 열어! 아, 잠깐만, 어디야? 여기 어디야?
으!
아! 아,
아니, 지난번보다 더 어려워진 것 같다, 느낌이.
그니까 왜 이렇게 많아?
어떻게 해야 되지?
뭐 너무 많아. 하나도 못 먹었는데.
그니까. 아, 이렇게까지 못 간 적은 없었는 것 같은데.
아니, 그 다른 스트리머 분들은 진짜 되게 쉽게 쉽게 깨시던데? 없어. 오에서 오는 X야. 오에서 오는 없어.
그래서 오는 X.
아니, 저기 못 가. 가, 된다. 지금이다. 저 웬 갔어.
응?
오에서 오에서 오는 안 되고 웬 갔어.
오는 안 돼. 그렇지.
근데 웬에 지금 사감샘이 지금 있단 말이야. 어허, 어두워. 양갈래.
양갈래, 양갈래.
아, 웬, 웬, 웬.
일단 웬 아니면은 양갈래, 양갈래.
웬에서 양갈래.
응, 웬에서 양갈래. 양갈래, 양갈래에서 어디로 가?
어디 가지? 어디 갈래?
어?
어디 갈래?
직진.
직진.
응. 소녀 울음소리, 소녀방.
아, 여기 소...
아, 저 문.
어, 어디야? 아!
아!
소녀방에 있어요. 보, 보석 봤어요.
아!
보석 봤어.
원념체?
아!
뭔데?
소녀가 있는 곳에 곡옥이 있답니다.
지금 벌써 한 시간 정도 경과가 됐네요.
벌써?
<laughs> 오케이, 가보자고.
어, 저기 있잖아.
어, 뭐야? 뭐야? 잠깐만, 잠깐만, 신중하게 생각해. 이거 먹었다 바로 뺏기면 나가리야. 이거 어디, 어디서 어디로 왔어?
<laughs>
아, 잠긴 문을 부셔준 건가?
어, 장기 부서졌네.
게이드! 이걸 먹었어.
어.
그럼 아직 못 찾은 이 네 개를 찾은 동안 이 하나를 안 잃을 수 있겠어? 아, 먹으라고요?
먹어야 돼요? 먹어도 되는 거예요?
저희가 이렇게 하나씩 먹다가 계속 흘렸어요. 귀신한테 들켜가지고.
응.
그래서 한 번에 사라락 먹으려고 그러는데 그러면 안 될까요? 일단 먹어! 그냥 먹어버려!
어? 어, 됐다.
이제부터 시작이야.
여기 있었죠? 하나, 하나 먹었습니다.
이제부터 걸어. <laughs> 이제부터 걸어. 자, 여기서 아, 앉아서 가라. 아, 앉아서 가래요.
앉아서?
네, 앉아서 가래요.
앉아서 이동을 하라고요?
좋습니다.
아!
왜요?
발자국이 아예 안 나요.
아, 오케이. 완전히 알아버렸습니다. 이제 한 시간 안에 깹니다.
이거죠, 이거. 오케이!
와우.
이렇게. 아, 우리, <laughs> 우리 지난번
오케이. 이거는 인내심. <laughs>
폭죽 던지고 있어.
와, 이거는 지난번에 우리 소녀한테 이 많은 보석으로 고백을 했었죠?
아, 진짜. 그치요.
사감쌤.
어, 일그러진다. 어휴.
아!
터지셨네.
아! 아, 사감쌤!
화면 일그러진다.
여기 있거든. 여기. 보석 어디다 숨겼어요, 근데? 아, 아!
아, 저기 있다.
오케이, 오케이. 헤이! 일로 와.
오케이.
어.
와우.
도와줘!
가자! 가자!
아, 도와줘, 도와줘! 아, 도와줬어?
응.
오케이.
오케이. 열었어, 열었어, 열었어.
조심해. 폭죽 잘 사용하시고.
어?
뭐지? 어?
어? 소녀가 없었네? 순간이동 해?
이, 이 옆방인가 보다.
해봐라.
해야지.
아, 아니.
먹었으면 챕터 넘어가랬어.
먹었으면 바로 가.
어, 거기
먹었으면 바로 가!
아니 근데 소녀가 아직 있잖아. 소녀 방에 또 있는 거 아니야?
소녀 근처에 있댔지. 소녀 방에 있는 게 아니야.
열어만 보자. 어, 어, 여기 있을 것 같은데? 그냥 그냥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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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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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자! 가자!
이제 됐어. 우리 이제 고수야.
좋아!
손 떨려.
손떨림 방지. 라이터.
아, 창문 있는 방에서 나 본다 그랬는데. 아버지. 아, 사감 선생님 제발요. 사감 선생님 제발요.
아, 가주세요, 가주세요. 아, 제발. 아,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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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아.
<laughs>
우리가 나올 수 있어야 되잖아요.
음흠.
저기다가 던져야 돼요. 잠깐!
어?
잠깐만, 나 라이터 키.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잘 던진 것 같아. 나름 잘 던졌어요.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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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간다. 저 가죠. 저기 저 소녀 지금 걸어갑니다. 저는 그 사이에 그죠?
가, 가, 저 가.
저기 갔어요. 저기 갔어요. 어? 뭐?
오케이. 야, 한 발짝 뛰었다 이씨.
저질 체력이네. 어? 여기 숨을 수 있는 곳이고요.
오케이. 아, 저 저기 아.
무슨 일이야! 이게 무슨 일이야! 끼, 끼, 끼!
거울이나 수정구슬 있어?
없어 없어.
아직 없어요.
있어야 돼.
야!
그래! 어디요?
나침반 있나 우리?
어. 자, 지금 다섯 개 중에 네 개, 한 개 발견했고,
열어야 돼, 이거 열어야 돼.
문을 바로 열고, 저기 있는데?
여기 있다!
저기 있는데! 아!
야! 야!
찾았다! 드디어 마지막 고고기야.
야, 이거 먹으면 막 다 튀어나오고 이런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거 친구가 나침반 찾아서 뛰더라고 애들이.
자, 이제 하고 됐어.
와.
뭐야? 뭔 소리야? 다시만, 다시만.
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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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아.
제발. 이제 컨트롤 키가 안 눌러지는 것 같은데? 아, 아니다. 아!
아.
아, 어떡하지? 그냥 가게 냅두질 않아요.
저기다.
그지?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그지?
맞네, 맞네.
그지?
나침반? 맞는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아!
아, 조졌다. 아! 어디죠, 여기?
어.
그냥 불 켜고 달리는 게 낫지 않았을까?
아, 바로 앞에.
여기로 가면 돼. 으, 선생님 좀 집에 가. 퇴근하세요 좀.
아, 가까워진다.
으, 제발요.
아, 가까워진다. 아, 같이 왔다. 같이 왔다.
제발!
내려갔다. 안 돼. 제발 부탁드릴게요.
지나가!
제발 선생님이. 아, 어떡해. 아, 주홍색 뒤에 있는데 지금.
지나가라! 으! 아! 아! 이제 꺼. 후레쉬 컨트롤 해야지. 가만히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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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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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셨어요.
건떠.
아, 온다. 아, 오세요.
아, 왜, 왜? 아! 어디가? 꺼, 꺼. 너 뭐해? 너 뭐해?
그냥 지금 빡쳤어.
너 뭐해? 꺼, 꺼, 꺼.
아,
여기, 여기, 빨리 왼쪽 돌려봐. 왼쪽 돌려봐. 돌려봐, 돌려봐. 여기, 여기로 가, 여기로. 어. 멘탈 잡어.
아,
자, 자, 아, 현이 멘탈이 개 깨졌고요. <laughs> 자,
열 시, 열한 시간.
제가 깹니다, 여러분들. 제가 깹니다. 다시 합니다. 그럼 전 빠르게 이쪽 문을 열고 소녀가 저로 갈 때 여기 있는 이 옥, 옥을 집는 겁니다. 짚고 텔레포트! 아! 텔레포트! 텔레포트 했죠? 자, 이러면 랜덤한 장소에 떨어지게 되는데, 아니? 아니!
음, 나이스다.
아니! 킹까지! 좋았어요. 후레쉬까지 게이드. 어디 이랬죠? 느낌 좋은 건 났죠? 아!
우와.
우와! 자, 개쓰리였어? 바로 텔레포트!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바로 이거 집어주시고요. 여기 어디?
이분은 그냥 그냥 문이잖아.
노. 바로 잠겨있죠.
응.
아, 맞다. 여기 소녀가 없었지?
응.
이문 잠겨있었죠, 근데.
응? 와. 아, 아까 키 두 개 하나 더 있었는데?
<laughs> 멘탈 다 부서졌어.
현이 멘탈이 확실히
아니 아니야 왜? 아, 쓸데없는 얘기 하지 마.
<laughs> 자, 이쪽 방문 슬쩍 열어서요. 저 보이시죠?
응, 마지막.
네.
드디어 마지막. 아 근데
잡아. 자, 제발. 정조준 수류탄 투척. 좋았어. 잘 던졌고요. 저 터지면 바로 요때 이 문 열고 들어갑니다. 소녀 저로 가죠? 네, 멍청합니다. 멍청하죠? 어, 빨리 빨리 앉아. 자, 불 끄고 이동할게요. 아이템만 보고 가자. 자, 가까워집니다. 낮은 포복. 아닌가 여기?
못 가는 거 같은데.
아, 막혔었네요. 죄송해요. 오케이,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자!
오케이, 다섯 개다. 이제 나침반 보고 이제 가면 되는데 마지막 장소가 너무 어려워 찾기가.
자,
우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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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 소녀 있을 거야 지금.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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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더 가봐.
이게 어딨어? 없는데? 없는데?
그런가?
없는데?
나 나. 나.
나, 어, 아! 어! 가자!
우와.
어, 클리어 타임 나오네요. 이십사 분 여기 이십육 초 보시죠. 장작 이제 네 시간 사십 분. 네, 네 시간 사십 분 동안 <laughs> 챕터 원. <laughs> 누구는 삼 분 만에 깨고 누구는 오 분 만에 깬다는 그 챕터 원을 열 시간의 경험이 있어서 이거 가능한 거야. 그 이제 짜증, 짜증이 이제 머리까지 차가지고 더 이상 갈 데가 없었어. 어.
전, 전, 전 중간에 화나가지고요.
그리고 이건 좀 하는 법을 알았어. 일 판은. 어. 아, 오늘 현이 멘탈 터져가지고 여러분들 <laughs> 다섯 개 모은 거 다 잃고 이랬었는데 그래도 다행히 깼습니다.
네.
다음에 또 챕터 투 저희 도전할 겁니다. 금방. 네. 지금의 노하우를 살려서 현이가 도전하겠습니다.
예?
네.
한 번도 안 해본 거요?
네, 현이가, 현이가 도전을 해서
아, 오케이. 알겠어요. 투 하고, 투 깔끔하게 깨고, 다른 게임으로 찾아와야지 또.
좋습니다.
예. 그지? 이것만 할 수 없어요. 다른 게임도 해야죠. 할 게 너무 많습니다.
어쨌든 또 삼월 일일에 업데이트 소식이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그림자 복도 한 번씩 플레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 쫄보들은 여기까지가 좀 한계인 것 같습니다.
음.
챕터 투 다음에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다음에 연습 좀 해가지고 해야지. 안 그러면은, 아, 너무 힘들 것 같아.
네, 또 봐주신 분 감사드리고, 아, 오늘 여기 <laughs> 옆에서 고생하셨습니다.
조력자분들.
아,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다음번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뭔 게. 라 쫄보들의 공포게임 들어가겠습니다. 방종할게요.
안녕!
뭔썹.
뭔썹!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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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길었어요. 길었어요. 여기서 방종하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푹 쉬세요.